안녕하십니까. 십일월 넷째 주 유니뉴스입니다. 남북러 삼 국이 나진핫산 물류사업 타당성을 확인하기 위한 석탄 시범 운송에 돌입했습니다. 정부와 포스코, 현대상선, 코레일 삼 사로 구성된 컨소시엄 관계자 열세 명은 점검단으로 지난 이십사일 열차로 북러 국경을 경유해 나진항으로 들어갔습니다. 점검단은 이십팔일까지 현지에 머물며 석탄의 하역과 선적 선박 입출항, 철도 항만 연결성 등 나진항과 연계된 운송과정 전반에 대한 기술적 점검 중에 있습니다. 나진핫산 경로를 통해 포항까지 시범 운송되는 석탄은 서시베리아에서 생산된 사만여 톤으로 러시아 핫산에서 철로를 통해 북한 나진항에 반입된 뒤 화물선에 실려 포항항으로 운송됩니다. 나진핫산 프로젝트가 본격 가동될 경우 물류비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절약돼 국내 기업이 러시아산 석탄을 이전보다 싼 값에 도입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북한의 아리랑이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북한의 무형유산 등재는 이번이 처음으로 반가운 소식입니다만 남한은 앞서 이 년 전 아리랑 한국의 서정민요라는 이름으로 등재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아리랑 유네스코 등재가 남긴 숙제가 있는데요. 한겨레 아리랑 연합회의 김연갑 상임이사를 만나봤습니다.
긍정적으로 보자면은 아리랑이 어찌됐든 우리 민족에게 중요한 아이콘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준 것이고, 이제 부정적인 면이라고 한다면은 남이나 북이나 지금까지 아리랑을 민족의 노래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것이 해체되는 이 상실감, 이것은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큰 문제를 남겼다고 보는 것이죠.
중국이 아리랑을 자국 유산으로 지정해 문화재 공정 논란을 일으킨 적이 있는데요. 이에 대한 대비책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제는 이번에 남한 단독, 북한 단독 등재함으로 해서 중국이 어떤 남한과 북한에 대한 도덕적인 면에서를 해제시켜 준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중국도 아, 우리도 뭐 등재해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거란 말이죠. 중국의 등재를 자제시키는 방법은 남북이 대화를 통해서 공동으로 합의를 해서 유네스코의 수정 등재를 하는 겁니다. 이것이 오히려 이번 북한의 등재를 더욱더 효과적으로 또 아리랑을 정말로 통일의 노래라고 하는 것을 입증시켜주는 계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방북을 준비 중인 김대중 전 대통령의 부인인 이희호 여사가 육로로 평양을 방문하기로 북한과 합의했습니다. 이십일 일 개성에서 북측 관계자들과 만나 이 문제에 대한 협의를 하고 돌아온 김성재 김대중 아카데미 원장은 방북 시기와 인원은 이 차 실무 접촉을 통해 정하기로 했다며 평양 내 두 군데의 애육원을 방문하는 것도 수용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김대중 평화센터 및 사랑의 친구들 관계자 일곱 명은 이날 경의선 육로를 통해 개성공단에 들어가 북한 원동연 조선아시아 태평양 평화위원회 부위원장, 김성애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서기국 부장 등 다섯 명과 만나 이희호 여사 방북 문제를 협의했습니다. 통일준비위원회가 이십사 일 남북 농업협력으로 여는 북한 농촌 발전의 길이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는 개성 일원을 경제특구 배후 지역으로 꼽는 등 복합 농촌단지의 구체적 형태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복합 농촌단지를 만들기 전에 우리의 편의점 같은 것을 북한의 주요 도시에 하나씩 설치하는 푸드마켓이나 생활 필요한 물건들을 주는 생필품 마켓 같은 것을 지자체마다 하나씩 북한의 지자체와 서로 연계해서 설치해주면 어떨까. 북한 주민들이 뭐 이렇게 되는구나, 복합농촌단지를 하면 하는 미래를 먼저 샘플로 보여주는 시도도 복합농촌단지의 단계적인 접근을 도와주는 방법이 아니겠는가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저는 최적의 위치는 개성공단 지역이 아닐까 봅니다. 상설적인 어떤 복합농촌단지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접근성에서 에이 플러스 학점을 맞을 수 있는 개성공단 지역이 최적의 위치고.
김주현 통일준비위원회 경제분과 위원장은 복합 농촌단지 협력을 통한 농업 부분의 생산성 향상은 북한 경제성장의 기반이자 변화를 위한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복합 농촌단지는 몇몇 거점에 단지를 조성해 북한 지역의 농업, 축산, 산림사업을 남북이 협력해 종합적으로 개발해보자는 구상으로 Park Geun hye 대통령이 드레스덴 연설을 통해 북한에 제안한 바 있습니다. 개성 영통사에서 이십육 일 낙성 구 주년과 대각국사 의천스님 구백십삼 주기 열반다례제 남북불교도 합동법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육 일 남측 천태종과 북측 조선불교도연맹이 실무회담을 열어 합동법회 개최에 합의했으며 통일부는 서래스님을 단장으로 한 서른 명에 대해 비정치, 비군사 분야의 사회문화 교류인 점을 감안하여 방북을 승인했습니다. 영통사는 고려시대 고찰로 십육 세기에 화재로 폐허가 됐으나 남북과 일본이 공동으로 이천오 년에 복원하고 이후 이천팔 년을 제외한 이천칠 년부터 해마다 남북 합동다례제와 기념법회가 봉행되고 있습니다.
통일부와 서울대학교가 이십사일 통일시대 인재 양성과 한반도 평화통일 기반 조성을 위해 상호 협력하는 내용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이를 통해 통일 북한 정책연구협력, 통일법제 기반 구축을 위한 강좌 및 교육과정 개설, 상호 인적교류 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류길재 통일부 장관은 한반도 통일시대 방향과 과제라는 주제의 특강을 통해 이제는 통일문화운동과 같은 인문학적, 문화적 접근이 필요하다며 가슴을 열고 정서적, 감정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정부는 지금까지 꾸준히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 기본 입장을 견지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정부에서 얘기하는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가 바로 남북관계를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더디 가더라도 근본적으로 좀 바꿔보자라는 그런 것을 담고 있는 정책입니다.
류길재 통일부 장관은 북한 인권 문제는 만국 보편 가치의 문제이며 우리에게는 특히 동포의 문제라고 밝혔습니다. 류 장관은 이날 국회 도서관에서 열린 상생과 통일포럼 세미나 축사에서 이같이 말하며 북한 주민의 실질적인 인권 개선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하며 그 첫 번째 단추가 바로 북한 인권법의 제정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 인권법 제정은 그 자체만으로도 북한 주민들에게 우리가 북한의 인권 참상을 외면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또한 국제사회에 대해서는 한반도 통일의 당사자로서 북한 인권 문제를 해결할 의지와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다라고 당당히 약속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야 합의를 통해 북한 인권법이 제정된다면 정부는 이에 기초하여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한 기본 계획을 수립하고 시민사회와 국제사회와의 협조하에 체계적이고 구체적인 노력을 기울여 나가고자 합니다.
통일부 하나원이 이십칠일 국립춘천병원과 북한 이탈 주민의 정신건강 증진과 의료 지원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이를 통해 하나원 화천분소 정신건강의학과를 방문 진료하고 탈북민의 진료 편의 제공과 심리안정 등을 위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통일부는 그동안 마흔 개 단체 및 서른네 개 병원과 협력하여 전국적인 탈북민 의료 지원 체계를 구축해왔으며 이번 협약 체결로 향후 전국 국립정신병원과의 협력 체계를 구축하여 하나원 교육기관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정착 단계에서도 체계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요일 제주도에서 우리 음악인들과 탈북 음악인들이 한 무대에서 선다고 하는데요. 함께 통일의 염원을 담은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 문화로 하나 되는 한반도, 문화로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오늘 유니뉴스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